제 방 단골 질문 중에 왜 괜찮은 사람은 절 좋아하지 않고 별로 관심 없는 사람만 꼬일까요? 많은 사람들의 난제죠. 오늘 저챗 때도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나 다른 데서는 꽤 먹히는데 왜 하필 재수없게 이 사람에게만 안 먹히죠? 답이 사실 너무 간단한 문제죠. 내가 우리 동네에서 공부를 꽤 잘하는 편에 속했어. 여기서는 내가 되게 머리 좋은 사람이야. 공부 잘하네 막 주위에서 근들근들 거릴 정도거든. 우리가 여기서 만족하자고 공부를 열심히 한 겁니까? 좋은 대학 가서 빵댕이 흔들고 싶어서 이 동네에서 열심히 한 거잖아. 좋은 대학 가려고 했는데 옆 동네 일 번에서 백 번까지 모든 곳에서 사람들이 다 모이죠. 그러면 내가 하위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우리 동네에서 나 일 등이었는데 왜 전국구에서는 왜 안 먹혀? 세상은 넓으니까요. 별로인 여자에게 한번 찔러볼까 했을 때는 잘 꼬셔지는 경우 있거든. 예쁘장한 미숙이 마크투 마크쓰리한테는 안 먹힐 거야. 하, 나 엽떡 같은 애들한테는 좀 잘 먹히는 여자인데 괄호치고 엽떡하고 절대 키스하기 싫음. 근데 왜 은우 오빠한테는 내가 안 먹힐까요? 내가 덜 새끈빠끈하니까 그렇지. 이게 받아들이는 게 어려워. 모르진 않을 거란 말이야. 인정하기 싫을 뿐이지. 제 피셜이지만 막연하게 다들 나도 언젠간 미래에 옆에 새끈빠끈한 남자 옆에서 후루루 짭짭 하고 싶다, 이 욕심을 못 버려. 과거의 영광이나 혹은 운빨로 만났거나 내가 원치 않던 사람에게 받았던 호감으로 나를 올려치기 하면서, 사실 나는 이상형에 먹힐 급인데 그냥 확률이 안 좋아서 못 만난 거 아닐까? 하면서 희망 고문을 하는 그런 모습이죠. 결론은 메타인지 문제인데, 그럼 네 급에 맞게 살면 되지. 말은 쉽지. 지금에 안주하고 만족할 사람이 몇이나 있겠어요. 물론 있는 사람도 있죠. 제 채널 보시는 시청자들은 아마 상승연애, 상승운 이런 거 바라실 거란 얘기야. 뭐 저는 이걸 나쁘게 안 봅니다. 그럼 상승연애를 하면 되죠.
그게 가능했으면 제가 이딴 채널 왜 봐요?
방법을 알고 있어. 상승연애를 어떻게 해요? 내가 상승 이 광대 새끼는 뭐 새로운 거 없냐? 댓글 치시는 분들 있거든요. 물론 제가 좀 웃기려고 과장도 넣은 거긴 한데 제 팬카페가 있거든요. 영상 더보기란에 있긴 한데 힘든 사람이 많더라고요. 좀. 나는 남녀 못 만나서 불행하고 혹은 잠깐 만나서 헤어져서 현타 오는 뭐 그런 거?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계속 엽떡이 막 비틀면서 살아라고 해서 하는데 결과는 안 나오니까, 이럴 거면 돈 펑펑 쓰고 그냥 좆대로 살아도 되냐부터 그냥 마음대로 몸매 망가져도 상관없지 않나요? 뭐 해외 가면 돈만 쓰면 여자들 다 꼬인다는데 그게 낫지 않나요? 이렇게 자포자기 하는 분들도 한우지만 보이거든요. 열심히 으쌰으쌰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결국은 내가 원하는 걸 못 가지면 어쩌냐 이거잖아. 분명 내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남자 여자는 별거 안 바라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얘기야. 난 되게 적은 욕심을 가진 사람임에도 그럼에도 노력하는데 그 결과가 안 나와서 불만인 거거든. 주변에 그 별거 아닌 거를 이룬 남자 여자를 보면서 또 스스로 절망하고 이거에 또 무한 쳇바퀴란 말이야. 오늘 제가 그 생각을 깨트려 보려고 몸을 비틀어 보겠습니다. 괜찮은 남자 여자를 만나고 싶다. 그리고 그 방법을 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했다. 이게 오늘의 대전제란 말이야. 스스로 잘 생각해봐. 왜? 라는 질문 붙여봤어요. 왜 괜찮은 남자 여자를 만나고 싶어요?
춥추추루줍 할 때 행복하려고 서로 행복하기 위해서요. 더 행복할 것 같아요. 내가 진심으로 좋아할 수 있으니까. 이성이 마비됨. 그게 왜 행복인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봤어요. 각자마다 다 생각이 다른데 여기서 질문을 하나 더 추가합시다. 괜찮은 남자 여자를 어떻게 만났다 치자. 어떻게 어떤 태도로 하루를 어떻게 살면서 그 사람과의 시간을 행복하게 보내면서 그 관계를 유지할 거예요? 혹시 그냥 좋은 사람이니까 행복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나요? 아마 많을 것 같긴 하거든. 이렇게 생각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잘못됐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런 생각으로 계속 괜찮은 사람을 못 만나본 상태면 생각을 한번 틀어보자는 얘기야. 제 지극히 백 퍼센트 주관적인 의견은 세상 거의 모든 일이 특히 사람 일까지 어쩌다 되겠지, 그냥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뭔가를 이룰 수 있는 사람은 진짜 소수라고 생각해요. 구체적으로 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행복하다 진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말할 수 있는 사람 별로 없거든. 내가 상상할 수 없는 건 이루기 힘들다고 저는 보는 편이에요. 채팅창에 보이는 것만에 의하면 그냥 그 남자 그 여자하고 추줍추루줍에 도파민 터질 생각에 막연히 소통하면서 서로 성장한다. 그러니까 성장을 어떻게 할 건데라는 거에 대해서는 상상이 안 가는 거야. 그 디테일한 상상이 안 되잖아 지금. 괜찮은 남자 여자가 오기까지 뭘 해야 되며 만났을 때 이 사람에게 어떻게 접근할 것이며 접근해서 어떤 말을 하고 그 사람의 됨됨이를 어떻게 알아갈 것이며 만약 서로 잘 맞아서 연애를 해도 내 인생과 그 남자 여자의 인생의 밸런스를 어떻게 맞출 것인지 서로 어떤 메리트를 느껴야 그 관계를 이어가야 도파민이 콸콸 흐르면서 괜찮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지 되게 디테일하게 상상이 되시는 분 있나요? 아 물론 디테일하게 상상한다고 이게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죠. 마음대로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당연히 계획표를 짜라는 게 아니고 무슨 말을 해야 되고 멘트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보라고. 나는 어떤 사람이고 뭘 하고 있는 인간이며 상대에게 어떻게 비춰지는 사람이고 이런 상태에서 상대방과 어떻게 해야 현실과 감성에 맞춰갈 수 있는 사람인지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진정한 의미의 메타인지야. 여기엔 정답이 없어요 사실. 각자만의 인생에 맞게 상대방과의 케미를 본인의 방식대로 설계를 해야 되는 거야. 뭔데 그게? 엽떡은 이걸 어떻게 설계하고 있냐? 저도 여러분과 똑같아요. 괜찮은 여자 만나고 싶어요. 왜? 라고 물으면 내가 사는 인생에 심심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요. 그리고 여자라는 이성이기 때문에 뭐 당연히 후루루 짭짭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외모도 필요하겠죠. 주변에서 그게 행복이라 하니까 아니요. 다른 사람의 시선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관심도 없어요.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지 누가 뭐 네 여친 이렇게 생겼는데 뭐네 이 족도 일도 관심 없습니다. 그냥 내가 행복하면 그만이거든. 내가 머릿속에 상상하는 여자가 있잖아 지금 그려졌지? 그런 외모를 가졌으면서 내가 심심하게 느끼지 않을 인성을 가진 여자를 만나려면 나는 뭘 해야 될까? 나도 비슷한 사람이 되면 확률이 조금 오르지 않을까요? 여자가 보기에 모든 여자한테는 그렇게 비춰질 수 없겠지만 최소한 춥추추루줍 하고 싶은 외모에 가까워져야겠죠, 저도. 그리고 항상 좋은 거든 아닌 거든 유쾌하게 보려고 노력하고 상대방도 당연히 나를 보면서 재미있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제 나름의 방법은 항상 위기가 있을 때마다 욕 나오는 상황이라도 인생에 이런 게 있어야 안 심심하지, like 드라마 보듯이 이런 마음으로 살려고 해요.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상상하면서 그런 사람 옆에 있는 남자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 상상하면서 사는 거야.
이런 구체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만나고 싶은 남자 여자의 옆에 있는 나라는 사람은 뭘 해야 거기에 가까워질까를 또 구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주 오, 육 회 운동해서 몸매 망가지지 않게 꾸준히 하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지금은 유튜브 나름 빡세게 하고 있거든요. 운빨 때문에 지금 이 정도 버는 거긴 한데 그렇게 많이 벌진 못하고, 아무튼 근데 만약에 이 유튜브가 안 됐으면 전 직장을 계속 다녔을 겁니다. 그리고 나도 즐거워야 하잖아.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냐, 그걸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야 저는 좀 사람이 긍정적이게 되거든요. 한국에서 성우로 살아보고 싶다는 마인드가 있죠. 그걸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주 육 회 하루에 그래도 두 시간 이상 연습하면서 그 목표에 근접해 가는 마음으로 살거든요. 제가 뭐 사 년 동안 연애가 없었긴 한데 중간중간 잠깐 엮일 뻔한 이성이 있긴 했거든요. 외모도 제 기준에선 너무 다들 매력 넘치셨고 제 삶의 태도를 그래서 솔직하게 보였고 그분들에게. 근데 안타깝게 핑퐁이 안 됐을 뿐이야. 안 돼도 절망스럽고 그렇지 않아요. 인연이 아닌 거니까. 이 패턴의 삶이 만들어진 지 일 년 십 개월째 되고 있고 꾸준히 뭔가를 구체적으로 나라는 사람을 설계해야 한다는 태도를 가진 건 칠 년째 유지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말하면 엽떡 근데 네가 그렇게 칠 년 동안 살아서 비튼 이룬 거 없잖아. 네가 뭐 유튜브 십만을 찍었냐? 성우가 됐냐? 네 머릿속에 그런 누가 봐도 새끈빠끈한 여자를 만난 적이 있냐? 맞습니다. 전 이 중에 이룬 게 없습니다. 칠 년을 해도 너처럼 내가 그렇게 한다고 성공할 거란 보장이 어디 있냐? 뭘 믿고 그 방법을 쓰냐? 네 방법이 틀린 거 아닐까? 물론 제 방법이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근데 처음으로 돌아가서 왜 괜찮은 남자 여자를 만나고 싶어요? 라고 질문을 했잖아요. 아까 채팅창에도 쳤었잖아. 행복 아닙니까? 결국 내가 행복하자고 하는 거잖아요. 내가 노력했는데 이런 남자 여자를 못 만나면 어쩌지? 거기서부터 이미 행복이라는 의미가 퇴색된 거 아닙니까? 그 남자 여자를 만나지 않으면 난 불행한 거야? 만나고 싶은 옆에 있는 남자 여자는 액세서리란 뜻이잖아. 그게 님들이 원하던 사랑입니까? 결국 이 모든 건 내가 행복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 가는 과정이 행복해야 돼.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 안 믿으실 수도 있지만 난 지금 행복해요. 시련이 없진 않아. 나도 힘든 거 있고 그런데 근데 총체적으로 보면 행복해. 내 의지로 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의 시선이나 남이 하라는 대로 뭐 이렇게 하는 게 좋다에 거기에 맞춰서 내 인생을 설계한 적이 없어요. 저는 근 칠 년 동안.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되게 별거 아닌 건데 당연히 저 이런 거 없습니다만 티끌만 하지만 그래도 수확이 전혀 없진 않거든요. 댄서 시절 때 춤춘 지 한 삼 년 돌파했을 때 아마추어 대회 준우승? 뭐 원하던 직장 세 번 떨어지고 네 번째 결국 입사한 거? 거기서 좋은 경험 되게 많이 했어요. 이 년 전에 최근까지 다니던 회사였고 여자를 너무 많이 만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미친놈처럼 외모 신경 쓰고 클럽 홍보 길거리 직장 소모임 다 쑤시면서 갖다 박았어요. 정직하게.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저랑 결이 안 맞거나 제가 좀 부족해서 이별을 한 거지 좋은 여자분들이 있었어 분명히. 그것 덕분에 제 식견이 넓어졌고 그리고 퇴사하고 유튜브 본격적으로 했는데 많은 돈을 못 버는 건 사실입니다. 삼시세끼 챙겨 먹을 수는 있거든요. 지금 내가 행복이라고 생각하는 삶은 유튜브로 꾸준히 식비 벌 수 있게 열심히 광대짓하고 될 때까지 연습하고 선생님 말 들으면서 성우 도전하고 이런 삶 속에서 좋은 여자분 있으면 노력해보고 이거 자체가 행복인 거야 사실. 꿈꾸던 새끈빠끈한 여자를 못 만났다고 지금 불행하냐? 그건 절대 아니란 말이야. 내가 이렇게까지 살고 뭐 칠 년도 아니야. 이 년 전만 돌아봐도 꽤 뿌듯해. 정직하게 노력하니까 돌파구가 있더라고. 이 작은 성과가 나올 줄 몰랐어요. 난 뭐 알고 있겠냐? 나 스물다섯 살 모쏠 찐따 했는데 여자랑 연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비틀었겠습니까? 몰랐어. 그렇게라도 해야 여자를 만날 수 있다고 생각했을 뿐이야. 내가 뭐 유튜브 뭐 사만 딸이지만 사만 될 줄 생각하고 이 년 전에 사천 명부터 시작해서 주 육 회 업로드하면서 뭐 이렇게 하고 있었겠습니까? 그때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난 일만도 찍으면 씨발 양반이다 생각했었어 그때. 진짜 이걸 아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에 우리가 가지고 싶다는 거대로 다 이루어지진 않는데 다른 방법으로 콩고물이 생겨요. 내가 어떤 남자 여자를 만났어요. 뭐 내가 외모가 딸리든 생각이 얕아서든 아무튼 뭔가 문제점을 발견하잖아. 그럼 나를 돌아봐야 돼. 내 외모가 부족하나? 스타일이 구리거나 몸매가 좀 아쉬워서 그런 거겠죠? 뭐 타고난 거? 근데 그건 못 바꾸잖아 어차피. 내가 왜 생각이 좋은 성격의 남자 여자에게 못 미쳤을까? 내 식견이 좁으니까. 내가 그 사람을 이해할 만큼 성격이 좋지 않으니까. 그럼 뭘 해야 될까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누구는 독서를 할 수도 있고, 뭐 저는 개인적으로 세상에 나를 던져서 사회생활 많이 하고 하루하루 비트는 걸 권장하죠. 보통은 실패할 때마다 문제점을 보완하는 것만 생각해. 했는데 안 되면 어쩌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당연히 안 되죠. 안 돼요. 일 년 지나도 이 년 지나도 안 돼요. 근데 일 년 전, 이 년 전보단 낫다니까 진짜. 이렇게 해도 좋은 남자 여자 못 만나면 어쩌지, 이 생각에 갇혀있으면 이 답이 없어. 정직하게 파해법을 찾아가면서 또 실패할 거거든. 이게 일 년이 되고 이 년이 되잖아. 어느 지점에서는 내가 겪었던 실패와 실수를 감지하면서 피해가는 숙련도가 생겨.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안 좋은 사람을 만날 순간에, 혹은 내가 안 좋은 태도를 보이려고 할 때. 이게 경험의 진리 같은 거야. 내가 겪었던 실패와 실수를 감지하면서. 그런데 이렇게 하면서도 또 내가 못 겪어본 실패가 들어오면서 개박살 나거든. 남자 여자랑 만났을 때. 인생도 마찬가지고. 그럼 또 그 실패 경험을 같은 실수를 안 하는 거야. 실수를 반복하면 앞으로는 이렇게 안 해야지라는 게 하나씩 늘어나겠죠. 이렇게 숙련이 되는 순간 작은 운이 찾아와. 모의고사 때 봤던 패턴이네 개꿀 하면서 정답을 맞추게 되는 순간이 한 번씩 와. 그게 작은 성공이에요. 모든 실패의 경우의 수를 겪으면서 그걸 보완하면서 포기를 안 하고 있잖아. 이 실패라는 새끼들이 지칠 때가 있어. 안 쓰러지고 있으니까. 그러다가 이 새끼들이 아, 새끈빠끈한 남자 여자한테 걔 계속 실패하는데 왜 포기를 안 하지? 근데 그러동안 실패라는 놈이 빈틈을 보여. 그때 내가 하루하루 비틀었던 모든 노하우를 끌어모아서 빈틈의 씨를 노려서 쟁취하는 거야. 이 모든 과정이 행복 아닐까요? 행복은요, 어려워요. 적어도 제 기준에서. 정직하게 노력하는 과정이 즐겁겠습니까? 안 즐거워요. 정직하게 비틀어서 작은 성공을 맛보잖아? 제가 좀 말하는 게 사기꾼 같은데 도파민이 개쩝니다. 괜찮은 남자 여자 딱 만나는 순간이 와. 내가 몇백 번의 실패 끝에. 그런데 내가 이 상태에서 마인드가 좋지 않으면 또 잃거든? 그럼 또 비틀게 돼. 그럼 똑같은 이유로 그 좋은 남자 여자를 잃진 않아. 다른 방식으로 잃겠지. 내가 어떨 때 행복한지 구체적으로 알고 그걸 이루기 위해 낙숫물이 돌덩이를 뚫을 때까지 계속 흐르면 돼. 인스타 같은 거 보면 남들과 많이 비교하죠. 누구는 이런 남자 여자 만난다, 이 정도 급의 사람과 만난다, 이런 거.
그 사람들하고 경쟁해서 뭐합니까? 그냥 내가 두 다리 뻗고 떳떳하게 내가 괜찮은 남자 여자 만날 때까지 어제 병신이었던 나보다 지금 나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일 년, 이 년, 삼 년 쌓이는 거야 그냥. 그게 사람의 깊이를 만들고 내면을 넓힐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라는 거에 대한 저의 해답입니다. 제 기준에선 괜찮은 남자 여자를 만나는 지름길입니다. 제 생각을 이해할 수 있는 날이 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미 이해할 수 있는 사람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지금 그때 원했던 남자 여자를 못 만나고 있어도 님들이 삼 년 사 년을 비틀어도 비튼 사람들은 불행하다고 생각 안 해요. 못 이뤄도. 그 원했던 남자 여자가 내 인생의 행복의 전체가 아니라는 걸 그때쯤이면 깨달았을 거거든. 내가 행복할 때는 내가 여기까지 비틀어온 내 하루하루거든. 이런 멘탈을 여러분들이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지루한 영상 보시느라 고생 많았고, 인생의 정답이 안 보이고 나 좋은 남자 여자 못 만나겠는데 씨발 이러다 인생 좆되는 거 아닌가 생각 들 때마다 어제보다만 내 외모가 괜찮고 내 마인드가 긍정적이면 된다. 어제보다 새끈빠끈해지자. 하루하루 나아가면서 새끈빠끈한 남자 여자 잘 꼬셔봅시다.